삼 년 만난 남자친구가 헤어지자고 카톡으로 통보했는데 삼 개월 만에 연락 와서 최근에 만났어요. 제가 다시 만나자고 했더니 지금은 자신에게 집중하고 싶다면서 꿈을 이루기 전까지 연락하면서 친구로 지내재요. 지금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데 이건 대체 뭔 개소리 같은 소리를 하냐. 그 내가 네 남자친구한테 말할게. 야, 이 씨발 개새끼야. 니는 지금 네 꿈이 일 순위고 여자는 삼 순위 사 순위일 거야. 근데 일 순위도 하고 싶고 삼, 사 순위도 똥구멍에 질질 끌고 가고 싶은 지 욕심인데 잘 들어라. 본, 보채야. 여자는 연애가 일 순위인 남자를 만나야 돼. 여자는 사랑에 관심과 사랑을 받아야 돼. 지금 그 새끼는 너는 연애에 마음이 없어. 지 꿈을 쫓아가는데 지도 남자이기 때문에 가끔씩 여자를 만나고 싶은 덤에 덤이야. 넌 지금 덤, 덤. 일 순위는 지 꿈 하는 일이고 지도 남자 새끼이기 때문에 네가 좀 필요할 뿐이야. 알겠니? 아, 본 이름이 뭐냐? 최부야. 당장 헤, 헤어져라. 어. 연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 새끼는 나쁜 새끼다. 그 새끼가 지가 생각하는 꿈을 이루면 백 퍼센트 널 버려. 널 버린다고. 안 버리는 새끼는 지 꿈을, 지 꿈과 지 꿈이 일 순위고 여친도 일 순위야. 같이 일 순위라고. 안 버리는 놈들은. 근데 버리는 놈들은 꿈만 일 순위야. 헤어져라. 제발. 속, 속지 말고.